할렐루야, 오지현 전도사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까지 다룬 기원 시리즈는 드디어 막을 내리고 이어서 출애굽기 사십 장까지는 출애굽기 탈출하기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뒤를 이어가는 출애굽기는 구약에서 창세기 다음으로 나오는 두 번째 책입니다. 동시에 모세가 첫 등장하는 책으로 이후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로 이어집니다. 모세는 아므람과 요게벳의 셋째 아들로 물에서 건져냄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주전 천사백사십 년부터 천사백 년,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하는 중 기록하였다고 알려져 있으며 다섯 두루마리라는 뜻의 모세의 오경이라 부릅니다. 창세기부터 하나님의 계시하심으로 모세가 기록하였다고 믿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노예였던 가운데 신약성경 사도행전에 스데반이 설교하는 내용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출애굽기는 히브리어 성경 중 유대인 공동체가 가장 으뜸으로 소중히 여기는 부분입니다. 처음부터 출애굽기는 창세기와는 다른 배경에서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이라는 족장들과 얽힌 가족사였다면 출애굽기는 히브리 민족과 관련된 민족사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없는 출애굽기는 무의미하며 이 책은 계속적인 한 역사의 이야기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었습니다. 창세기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임을 알려주는 중요한 책으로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기원에 관한 책입니다. 그 가운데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거쳐서 히브리 민족이 되면서 야곱의 사랑을 받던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으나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고 야곱의 아들들은 동생 요셉으로 인하여 큰 은혜를 입고 요셉의 요청에 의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그들의 수는 칠십 명뿐이었으나 애굽을 떠날 무렵에는 약 삼백만 명으로 하나의 국가를 형성하였습니다.
요셉의 죽음으로 약 사백 년 동안의 긴 침묵기로 들어갑니다. 그 오랜 침묵의 기간 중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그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으나 출애굽기의 배경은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을 당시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와 살기 시작한 대략 사백 년 이후에 출애굽기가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출애굽기는 암흑에서 시작하여 영광으로 끝이 납니다. 창세기는 인간의 실패에 대한 기록이라면 출애굽기는 인간의 구속에 대한 서사시로 중심 주제는 구속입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활동을 기록하면서 은혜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임을 증거합니다. 따라서 출애굽기 기록 목적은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하여 야훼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보이고 구원받은 백성이 지켜야 할 삶의 원리, 즉 율법을 가르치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출애굽 사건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백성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지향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의 청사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미리 알려주신 말씀이고 그 말씀이 아브라함 언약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작부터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하기 전 먼저 이방 땅에 내려가 사백 년간의 고통 기간을 맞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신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게 된 동기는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에 실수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제물들은 다 쪼개어서 피를 흘렸는데 새는 쪼개지 않고 그냥 제단 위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반쪽 언약의 예배였던 것입니다. 이 예배 실패는 엄청난 문제를 가져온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즉 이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은 애굽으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번성해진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인도를 따라 애굽을 벗어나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원래 히브리어 명칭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라는 히브리어 베엘렛 쉐모트로 그 이름들은 이러하니입니다. 출애굽기란 말은 영어로는 엑소더스라고 하는데 탈출이라는 뜻으로 이에 한국 천주교에서는 탈출기라는 명칭을 쓴다고 합니다.
엑소더스는 헬라어에서 유래한 말로 엑스호도스로서 무엇으로부터를 뜻하는 엑스와 길을 뜻하는 호도스라는 두 단어의 문구로서 길에서 나오다 또는 나가는 길이란 뜻도 있어서 말 그대로 하나님에게 이르는 새로운 길이라는 중의적인 해석도 가능합니다. 히브리어의 애굽은 미츠라임입니다. 이 말의 어근은 억압, 괴로움, 환난이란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애굽은 노예로 살던 땅, 억압받던 땅으로 기억됩니다. 따라서 출애굽이란 인간에게 괴로움과 고통을 주는 모든 억압으로부터의 탈출하는 해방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의 노예가 되었다가 탈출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어 출애굽이 되었다는, 즉 애굽 탈출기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출애굽기 강해는 출애굽기 탈출하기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고자 합니다. 출애굽기의 구조는 지리적 환경을 중심으로 크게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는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십사 장에서 십팔 장까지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십구 장에서 사십 장까지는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모세의 소명, 열 가지 재앙, 바로 군대의 멸망, 십계명에 관한 기록 등이 나오는데 출애굽기 신학적 의미는 십이 장에서 유월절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모형이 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볼 때는 구약성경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다고 합니다. 더구나 해방신학에서는 출애굽기가 그들 신학의 핵심 본문이 되어 라틴 아메리카 등의 여러 나라에서는 물론 심지어 한국의 민중신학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출애굽기 탈출하기 그 과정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요? 단순히 역사적 해석만 하게 되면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의 고대 역사로만 끝나게 되고, 신화적으로 해석하면 출애굽기는 단지 어떤 교훈적 설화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는 역사적이면서도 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애굽은 세상 나라를 상징하고 바로는 세상 나라 임금인 사탄을 상징하며 가나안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출애굽은 마귀의 속박에서 탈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를 연구할 때 역사적인 면과 신학적인 면을 고려하여 출애굽기와 구속 역사가 어떻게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그 속에서 신약의 구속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연결할 수 있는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는 성경책 준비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